네, 시청자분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밀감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밀감의 추천 선수, 도대체 많고 많은 유망주, 제가 이제 2021이 나왔을 때 많고 많은 유망주들을 설명드렸는데 누굴 사라는 거야? 영상은 또 왜 이리 길어? 왜 이리 많아? 라고 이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각 포지션별로 간추려서 여러분들께 강팀에 맞는 또는 중위권에 맞는 또 하위권에 맞는 이렇게 조금 레벨별로 추천 선수를 좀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팀. 내가 강팀이다. 나는 우승, 리그에서도 우승이고 챔피언스리그 대륙대회에서도 우승을 노린다 하는 팀들은 골키퍼 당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역시 지안루이지 돈나룸마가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적응성 랜덤을 빼고 성격 히든이 정말 어마무시하고요. 일단은 스탯 능력치만 봤을 때도 선수가 패스가 7이지만 공 던지기 같은 걸로 통해서 빌드업을 이어갈 수 있고요. 피지컬도 꽤 되기 때문에 공중볼 싸움도 가져갈 수 있고 정신적 능력도 완벽한, 그야말로 21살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골키퍼입니다. 이적제를 해봤는데 일단 당연히 울브스 이하로는 관심이 없습니다. 토트넘, 유로파 진출권이었던 토트넘부터 이제 현실적으로 이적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로파권 이상들이 최고의 골키퍼를 데려오고 싶다 하면 돈나룸마를 영입하시면 되는데 이적료 예상은 약 1,050억입니다. 약 1,050억이고요. 토트넘으로 일단은 제의를 했을 때 개인 협상에서 중요 선수로 협상을 요구했고요. 중요 선수 요구를 받아들이니까 주급 4억과 초기 출장 수당 8천만 원을 요구했고, 이제 FM 다들 아실 테니까 초기 요구급료가 4억, 초기 요구 출장 수당이 8천만 원이라 해서 이거 콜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시장 가셔서 시장 가격 그대로 사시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협상을 해야 됩니다. 깎는 거는 본인의 능력이에요. 사실 이게 정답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초기 급료 4억을 요구한다 하면은 일단은 2.75억 정도로 시작을 하게 되고, 출장 수당 같은 경우는 한 5천만 원 후반대까지, 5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을 해볼 것. 그 다음에는 이제 바르셀로나로 제가 한번 제의를 해봤는데 초기 급료를 4.5억, 출장 수당을 9,100만 원을 요구하기도 했는데, 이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경쟁 상대가 붙게 되면은 이제 돈나룸마 에이전트 측에서 이제 급료와 출장 수당을 좀 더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돈나룸마 살 돈은 없다. 골키퍼에 1,050억을 투자하기엔 우리 팀은 골키퍼보다 다른 데가 더 우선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돈나룸마 못지않게 좋은 골키퍼 알렉산더 뉘벨입니다. 일단 알렉산더 뉘벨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바이에른 뮌헨 첫 시즌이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여름에서는 살 수 없어요. 여름에서는 살 수 없지만 최소 반 시즌 지난 겨울 이적 시장부터 알렉산더 뉘벨을 데려올 수 있습니다. 일단 어빌포텐 괜찮고요. 성격 나름 괜찮고 좋은 편에 속하고 히든이 괜찮아요. 히든이 돈나룸마에 꿀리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이적 제의를 해봤는데 울브스 이하는 관심이 없습니다. 유로파 나가는 토트넘부터 이제 관심을 보여줬는데 유로파권의 토트넘으로 제의했을 때 이적료 265억, 위상은 인기 선수 요구했고요. 개인 협상은 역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뉘벨이 유로파권인 토트넘에는 사실 흥미가 별로 없는데 그쪽에서 어떻게 제의를 하느냐에 따라 이적을 할 수도 있다라는 식의 표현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맞춰줘야 되는데 그 기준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타 팀들의 제안을 한번 봤습니다. 우승권 팀이고 챔피언스리그 진출하는 맨체스터 시티가 265억 제의했을 때 위상은 주전이었고요. 초기 주급이 1.05억을 요구를 했고 초기 출장 수당은 2,050만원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토트넘도 이 정도 맞춰주면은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어쩌면 토트넘은 맨시티보다 주급을 더 줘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 리그인 바르셀로나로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봤는데 바르셀로나도 마찬가지로 이적료 265억인데 위상은 인기 선수고 초기 주급은 6,600만원, 초기 출장 수당은 1,325만원을 제의했는데 이게 우연의 일치인가 해서 맨시티로 한 번 더 해봤는데 거의 유사한 가격을 요구하는 거 보니까 프리미어리그의 돈 많은 팀으로 제의를 했을 때는 뉘벨 에이전트가 아, 너네 돈 많은 거 알아 하니까 좀 더 많은 개인 협상에서의 요구 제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풀럼, 팰리스, 울브스 이런 유로파도 못 나가고 심지어 중위권, 하위권 이런 팀들은 골키퍼 추천을 누굴 사야 됩니까? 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첫 번째 플로리안 밀러입니다. 프라이부르크에서 뛰고 있지만 마인츠에서 임대를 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첫 시즌에 영입이 안 됩니다. 임대가 끝나는 두 번째 시즌부터 영입을 할 수 있는데, 왜냐면 어빌 130, 포텐 150. 하지만 일단 지금 기본적인 능력이 앞서 두 선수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떨어지긴 합니다. 성격은 그래도 조금 좋은 편에 속하고 히든은 좋습니다. 유로파권인 토트넘이 제의를 했을 때 위상은 후보였고요. 초기 급료 7천만원, 초기 출장 수당 1,750만원 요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저렴한 골키퍼 다니 마르틴입니다. 레알 베티스에서 뛰고 있는 선수고 어빌 120, 포텐 150입니다. 아, 성격이 좋아요. 히든도 좋아요. 유로파권은 뺄게요. 유로파권 빼고 유로파 못 나가는 상위권 팀 울브스로 제의를 했을 때 60억입니다. 이적료. 위상은 후보 요구했고요. 초기 급료 2,450만원, 초기 출장 수당 625만원 요구했습니다. 일단은 골키퍼 능력이 아까 플로리안 밀러에 비해서 크게 뒤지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는 60억도 조금, 60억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팀 렌닝, 이제 엘프스보리에 소속되어 있는 팀 렌닝인데, 엘프스보리는 스웨덴 리그입니다. 스웨덴 리그에 뛰고 있는 팀 렌닝인데 어빌 123, 포텐 155로 다니 마르틴이랑 유사하죠. 성격 좋고요. 히든 약간 좋습니다.
일단은 마찬가지로 울브스부터 이제 제의할 수 있는데 모두 위상은 눈부신 유망주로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팀 랜딩은 내가 쓰는 것도 있지만 서브 내지 유망주 데려와서 먹여 키워서 양분으로 이제 이적료 확보에 좀 쓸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 선수들이 인게임에서 어떤 활약을 보일까요? 두 시즌을 한번 스킵을 해봤습니다. 물론 제가 조종한 게 아니라 알아서 AI가 조종을 하게끔 해서 한번 결과만 이제 보게 되면은 돈나룸마 같은 경우는 소속팀 AC 밀란에서 뭐 뛰어난 활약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알렉산더 뉘벨 같은 경우는 제가 혹시나 노이어가 존재할 때 얼마나 경기가 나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적을 안 시키고 뮌헨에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그 다음에 이제 플로리안 밀러 같은 경우는 제가 울브스로 이적을 강제 이적을 시킨 뒤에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2년 동안 첫 시즌엔 37경기 선발로 나와서 47실점에 9경기 무실점에 6.84. 그 다음에 다니 마르틴은 팰리스로 한번 이적을 시켜보고 확인을 해봤습니다. 제가 비센테 과이타 주전 골키퍼를 강제로 이적 보내서 다니 마르틴이 선발로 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지만 AI는 다니 마르틴을 선발로 쓰지 않았고, 자, 그 다음에 팀 랜닝은 풀럼으로 이적을 시켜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첫 번째 시즌에는 서브로 나와서 4경기 10번의 실점 6.15 평점 기록했고, 두 번째 시즌 선발로 나와서 36경기 50실점 했지만, 네, 여러분들 이렇게 5명의 골키퍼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사실 이 5명의 골키퍼 말고도 좋은 골키퍼가 상당히 많을 수 있는데, 이제 엄선해서 이제 5명 강팀, 중팀, 약팀 각각에 데려올 수 있는 선수들로 해서 5명을 한번 소개를 드려봤는데, 혹시 내가 이 여건에 맞게끔 골키퍼를 데려오고 싶은데 누굴 데려올지 모르겠다 한 경우에 이런 골키퍼를 한번 데려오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